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논술과 관련해서 연암 박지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연암 박지원은 1737년에서 태어나서 1805년에 돌아가신 어떤 그런 우리나라의 어떤 실학자입니다. 이 연암 박지원은 당대에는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사후 한 200년이 지나서 최근 들어와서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합니다. 역사에는 이런 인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박지원뿐만 아니라 정약용이라든가 박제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대에는 잊혀졌던 인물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그 사람들은 우리 곁으로 다가와서 크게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세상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대에는 크게 이렇게 인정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박지원은 사실 집안은 노론 집안입니다. 그리고 박지원의 집안은 무척 대단한 어떤 그런 집안입니다. 그 할아버지가, 5대조 할아버지가 선조의 사위였고요. 팔촌 형도 영조 임금님의 사위입니다. 자, 그래서 대단한 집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어렸을 적에 어떤 박지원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윤택하고 부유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생을 모르고 이렇게 자랐던 것 같고요. 그리고 박지원의 지금 아버지 같은 경우는 박지원이가 2살 때 이제 일찍 돌아가셨고, 그리고 박지원의 어떤 삶과 관련해서는 할아버지가 주로 이제 박지원을 이렇게 키웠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손자가 얼마나 귀여웠겠습니까? 그리고 특히 박지원은 기억력이 아주 뛰어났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몸집도 이렇게 우락부락하게 이렇게 크고 목소리도 아주 컸기 때문에 할아버지의 어떤 그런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자랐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할아버지는 박지원과 이렇게 많이 같이 놀면서 이 교육에는 그 당시 별로 이렇게 관심을 기울여서 교육은 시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박지원은 17살 때 드디어 결혼을 합니다. 조금 오늘날 치면 조금 이제 빨리 결혼하는 편이죠. 자, 그런데 박지원의 어떤 그런 자질을 그 처갓집에서 알아봅니다. 그래서 처갓집의 장인 어른하고 처삼촌이 박지원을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교육을 시킵니다. 그 전까지 박지원은 교육에 대해서 그렇게 썩 어떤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그때부터 박지원의 어떤 삶이 이제 바뀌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 보면 박지원은 어떻게 보면 결혼은 잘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이제 얼마 후에 18살 때부터 박지원은 아주 심각한 어떤 그런 정신분열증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떻게 보면 우울증에 시달립니다. 자, 그 우울증이 불면증을 동반한 그 우울증이 박지원한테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힘든 어떤 그런 시기이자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약으로 치유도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잘 안 되니까 여러 사람들이 이제 박지원을 치유해 보겠다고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민노인입니다. 그 민노인을 만남으로써 박지원은 그 불면증과 우울증에서 이제 극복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였느냐면 다른 사람들이 박지원을 거의 미쳤다라고 할 정도로 박지원의 어떤 상태가 그 당시 굉장히 심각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민노인이 이제 이렇게 묻습니다. 아, 그대는 어떻게 배가 아픈가? 아니면 머리가 아픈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박지원이 다 아니라고 하죠. 자, 그러니까 민노인이 이렇게 재미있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때는 이제 먹는 것도 싫어하니까 아주 이제 앞으로 부자가 되겠구만. 그리고 잠도 안 자고 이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2배, 3배의 어떤 그런 삶을 누리겠구만. 그러니까 그건 병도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민노인이 이렇게 박지원하고 이렇게 좋은 친구가 되는 거죠. 자, 그때부터 이 박지원은 삶을 새롭게 살아가는데요. 그 전까지는 일반적인 어떤 양반의 어떤 삶을 살아갔지만 그 병을 치유하고 고치기 위해서 박지원은 다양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머슴부터 시작했어요. 똥 푸는 사람이라든가 상인, 뭐 서얼, 일반 다른 대갓집 양반들 가리지 않고 다 만납니다. 이 만남이 박지원의 어떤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습니다. 그래서 어떤 실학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것이 이렇게 많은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박지원은 새로운 삶을 이제 살아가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새로운 삶을 살다 보면서 박지원은 옆에 친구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술 친구들도 생겼고요. 학문을 하는 그런 친구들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이덕무라든가 유덕공, 이서구, 뭐 박제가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하고 주로 이제 같이 놀면서 이제 뭔가 토론도 하고 독서 모임 비슷한 어떤 그런 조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신분들이 서을입니다. 서을이라는 것은 첩의 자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첩의 자식들은 그 당시에 첩의 자식들은 능력이 있어도 과거 급제를 과거 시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잠깐 참고로 이야기한다면 조선시대에는 이게 불가능했지만 고려시대 때까지는 이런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고려시대 때는 남자와 여자의 어떤 그런 관계도요, 굉장히 평등한 사회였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남자와 여자한테 자식들이 남자 여자 있으면 이제 그 재산 상속도 공평하게 이렇게 반반으로 이렇게 나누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제사도 이게 번갈아 돌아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했고요. 심지어는 고려시대 왕이 3명이나 어떤 이혼녀와 결혼을 할 정도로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어떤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조선의 어떤 성리학 세계로, 성리학의 어떤 그런 체계로 바뀌면서 이러한 모든 것이 다 무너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서얼들과 박지원은 많은 이렇게 교감을 하면서 같이 토론도 하고 국가의 어떤 나아갈 방향을 같이 모색도 하는 어떤 그런 단체입니다. 이 단체가 바로 어떻게 보면 북학파라고 합니다. 이용후생학파라고도 하는데요. 이 학문이라는 것은 국민의 어떤 그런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학문의 기본이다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국가를 위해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는, 백성의 어떤 삶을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상업을 발전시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무역항도 개발하고, 그리고 화폐도 점점 더 많이 사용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국가를 개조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어떤 사회 비판 세력의 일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34살 때 박지원은 드디어 과거 시험을 봅니다. 이 과거 시험을 통해서 이제 관직에 갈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1차 시험에서 박지원은 최고의 어떤 장원을 합니다. 그만큼 실력이 이렇게 뛰어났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영조 임금님께서 아시고 2차 시험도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2차 시험에 박지원은 백지를 냅니다. 백지를 내므로써 영조 임금님의 어떤 그런 기대를 저버립니다. 그 이유는 박지원과 관련돼서 어떤 친구의 어떤 그런 죽음이라든가 그 당시에 과거 시험과 관련해서 많은 비리들이라든가 이런 것들 옆에서 보면서 별로 이렇게 과거 급제를 하고 싶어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지원은 그 이후 쭉 이제 과거 시험을 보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그런 삶을 쭉 살아가다가 드디어 이제 박지원의 이름이 조선 천하에 쫙 펼쳐지게, 이름이 널리 펼쳐지게 된 어떤 그런 계기가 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박지원이 만들어내고 이렇게 박지원의 어떤 저서인 열하일기 때문입니다. 이 열하일기는 박지원의 어떤 팔촌형이 그 당시에 청나라의 사신으로 가게 됩니다. 그때 청나라 사신의 어떤 일원으로, 그러니까 어떤 사촌형이 어떻게 보면 백으로 이렇게 같이 가게 되는 겁니다. 그 보통 사신의 어떤 그런 행렬들은 보통 한 250명에서 한 300명 정도로 이렇게 무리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중국으로 이렇게 건너가는데, 보통 갔다 오는데 시간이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걸리는 어떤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결코 이렇게 쉬운 어떤 그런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서 박지원은 그 중국 청나라의 어떤 그런 문화와 문물에 대해서 세밀하게 이렇게 자유인으로서 이렇게 봅니다. 조선 양반들은 그 당시에 청나라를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랑캐의 국가라고 이렇게 생각했지만 박지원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청나라의 어떤 그런 아주 수준 높은 과학기술과 문화와 문명을 받아들여서 조선도 이렇게 발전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열하일기 안에는 여러 가지 책, 어떤 파트가 많은데요. 그 안에 이제 양반전이라든가 호질이라든가 뭐 이런 것이 그 열하일기 안에 다 적혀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열하일기는 어떻게 보면 오늘날로 치면 세계 여행기입니다. 그 시대, 당대에 그 시대의 최고의 어떤 세계 여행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열하일기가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 어떤 문제를 일으키느냐 하면요, 이 열하일기는 형식이 굉장히 자유로운 잔문 형식으로 쓰여져 있었다는 겁니다. 그 잔문 형식으로 쓰여 있다 보니까 양반들은 그 당시에 이런 것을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던 어떤 그런 문체입니다. 그런데 젊은 층에서는, 젊은 선비들 층에서는 박지원의 어떤 그런 문체가 날개 돋치듯이 이렇게 이제 그 책이 이제 팔리면서 사람들이 이제 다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조 임금님이 그 당시에 이제 열받아서 이 문체를 이렇게 타락시킨 주범이 누구냐라고 이렇게 캐묻고 나서 그 사람이 바로 이렇게 이제 열하일기를 쓴 박지원이라는 것을 알고 나중에 반성문을 쓰라고 합니다. 반성문을 나중에 이제 반성문을 쓰죠, 박지원은. 그런데 그 반성문조차도 정조 임금님이 와, 정말 조선에 이런 명문장가가 있었단 말인가 하고 이제 감탄과 탄복을 금치 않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박지원의 어떤 그런 문장 실력은 그 당대의 어떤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열하일기가 잔문의 형식으로 썼다고 해서 그 당시에 왜 이렇게 핍박을 받았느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어떤 주류 세력들은 박지원의 어떤 이 열하일기를 어떤 식으로 받아들였냐면 체제 비판 도수로, 체제 비판서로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체제의 위험을 느꼈기 때문에 이거 문제 있는 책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책에는 이것처럼 아까 그 당시 양반의 어떤 그런 적나라한 위선과 풍자, 그리고 당대의 어떤 잘못된 것을 꾸준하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박지원의 어떤 그런, 박지원이 아니면 자유로운 어떤 그런 시각이 아니면 결코 볼 수 없던 수많은 어떤 이야기를 열하일기에서 박지원은 다 풀어냅니다. 그만큼 열하일기는 그 18세기 조선의 어떤 그런 모순점과 어떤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다 담고 있는 멋진 책입니다. 자, 그러다가 드디어 박지원은 50세 때 관직에 진출합니다. 자, 이게 과거 시험을 봐서 이렇게 관직에 진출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조상의 음덕으로 이렇게 과거 시험에, 과거에 특별, 오늘 치면 어떻게 보면 특별 전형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뭐 보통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군수 정도의 어떤 그런 직위를 받아가지고요, 이렇게 가서 이제 벼슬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이렇게 쭉 흘러가도요, 박지원은 이렇게 요직으로 이렇게 승진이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요, 박지원이가 조금 아주 부정부패라든가 이런 데 대해서 아주 이제 철두철미했는 것도 있지만, 박지원의 어떤 그런 삶과 사상 자체가 사회 비판적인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어떤 그런 조직과 잘 융화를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박지원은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삶을 이렇게 누리다가 이렇게 나중에 이제 다시 한양으로 되돌아옵니다. 조선 후기 최고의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영원한 아웃사이더인 자유인 박지원은 세상을 한번 바꾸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첩의 자식이라든가 중인, 양반 가리지 않고 모두 제자로 받아들였습니다.
국가의 책무에 대해서도 역설하였습니다. 상공업을 진흥시켜 국민들의 경제생활을 윤택하도록 해주는 것이 국가의 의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능력만 있다면 국가에서 인재를 적극적으로 발굴하여 등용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기득권층을 향해서는 1인당 토지의 소유를 제한해서 더 이상 짓지 못하도록, 농사를 짓지 못하도록 제한하자고 주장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혁신적인 방안들은 다 국가에 의해서 거부당했습니다. 68살에 그는 죽어갑니다. 죽어가면서 그동안 알고 있던 모든 친구들을 다 부릅니다. 그리고 재밌게 놀면서 마지막 눈을 감습니다. 죽음에 대한 다른 사람들과 했던 상이한 방식으로 이렇게 마지막 삶을 마쳐갑니다. 그가 죽은 지 200년이 되었습니다. 200년이 지나서 박지원은 멋진 남자가 되어서 다시 우리 곁으로 이렇게 화려하게 입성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